자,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이 뭡니까? 신명기 이 전체에 모세가 세 편의 설교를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 첫 번째 설교 중에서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규례와 법도는 요즘 말로 한다면은 쉽게 말하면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면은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는 살게 될 것이요, 두 번째는 땅을 얻게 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그리고 준행한다. 준행한다는 말은 순종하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지금 이 시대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지키게 되면 살게 된다 그랬어요. 살게 된다. 지금 이 시대에 사는 게 뭡니까? 바로 생명을 얻는 것을 말하고, 살아있는 생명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은 반드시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지 아니면 내가 죽어있는지 무엇으로 알 수가 있는가 하면은 나에게서 삶의 열매가 맺히느냐 맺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지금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내 속에 채워졌는가가 결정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얼마나 맺혀지고 있습니까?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는 갈라디아 5장 22절과 23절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습니까? 희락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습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와 양선과 충성과 이런 열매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맺혀지고 있습니까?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터전, 이 세상은 이런 열매가 맺혀지지 않게끔 어떤 이런 사람보다는 미움이 많고 화평보다는 다툼이 많고 평화보다는 어떤 이런 전쟁이 많고 온유보다는 오히려 완악해지고 자기 기분대로 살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과연 매일매일 삶 가운데 오늘 본문은 이 뭡니까? 이 성령의 열매들은 혼자 맺히는 열매가 아닙니다. 관계 속에서 맺히는 열매들입니다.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 반드시 집에 들어가자마자 가정에서부터 이 관계가 시작됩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관계, 그리고 직장에 나가면은 뭡니까? 상사와 아니면은 또 employee 관계, 아니면 동료들 관계, 학교에 가면 친구 관계, 스승과 제자 관계. 사람은 움직이는 순간 움직이는 순간 항상 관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회 하면은 목사와 또 성도들 관계, 성도들과 성도들 관계, 이 관계를 벗어나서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관계 속에서 내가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하면 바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의 열매가 맺히고 내가 더 인내하게 되고 내가 더 양보하게 되고 내가 화평을 만들어내게 되고 항상 이런 열매들이 맺혀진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가 오늘 하루 삶 가운데 매일매일 삶 가운데 나를 쳐복종시키면서 나를 깨뜨리면서 나를 죽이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만약에 이런 열매들이 맺혀지고 있다면 지금 여러분 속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것이고 말씀을 준행하고 있다는 결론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아니하고 내가 말씀과는 상관없이 그냥 내 기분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서 사랑이 맺혀져야 될 거에 사랑이 맺혀지지 않고 그냥 똑같이 있다면 지금 내가 말씀을 준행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란 사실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에는 반드시 생산력이 있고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데는 반드시 영향력이 있습니다. 영향력이 있어야 돼요. 죽어있는 사람들에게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영향력이 있어요. 성장이 있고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작년과 올해 여러분의 신앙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작년에 신앙생활 했던 것이 올해 부끄럽게 여겨집니까? 매년 매년 우리가 돌아볼 때마다 우리가 부끄럽게 여겨져야 돼. 왜냐하면 지금은 내가 최고의 신앙을 하는 것 같지만은 1년 지나고 2년 지나서 돌아보게 되면 그때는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최고가 아니었어. 더 높은 단계에 있고 내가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만 변화되어서는 안 돼요. 내 주위까지도 변화를 시켜야 됩니다. 영향력을 행사해야 돼요. 영향력을. 빛을 비춰야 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삶, 이것이 바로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아있지 못하면서 어떻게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땅에서 살아있는 사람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살아있는 사람만이 영생에서 영원히 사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살아있는 사람의 이 냄새가 나야 돼. 향기가 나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져야 돼. 내 얼굴을 볼 때, 내 삶을 볼 때, 내가 걸어간 발자취를 볼 때 뭐가 드러나야 되는 줄 압니까?
그리스도의 편지가 드러나야 돼요. 오늘 성경 자체가 신약 성경의 절반이 거의 대부분이 사복음서 말고는 대부분이 뭔가 하면 전부 편지입니다. 여러분 알 거예요. 로마서는 로마에 보낸 편지, 고린도전서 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요한계시록 또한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성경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걸어온 발자취가 성경에 기록된 이 편지처럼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이 편지가 되어져야 돼요. 특별히 사도행전 같은 거 보십시오. 사도행전을 보면은 전부 그리스도의 성령이 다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돼야 돼. 내가 걸어온 길을 볼 때마다, 내가 걸어온 발자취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삶도 여러분의 손길에서, 여러분의 발이 머무는 곳에서, 여러분의 입술이 벌려지는 곳에서, 여러분의 얼굴이 비춰지는 곳에서 이 편지의 역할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살아있는 사람들이에요. 다시 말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이 뭔가 하면은 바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살아있어야만 영생에 산다 그랬어요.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말씀이 살아있어야 돼. 이 말씀이. 두 번째는 어떤가 하면 땅을 얻게 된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1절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이 땅을 얻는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땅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광야 40년을 거쳐왔으니 그들에게 소원은 뭔가 하면 땅입니다. 그들이 발을 붙이고 농사를 짓고 짐승을 기르고 집을 짓고 안착할 이 땅이 그들에게 너무나 절실했습니다. 자, 땅이 없는 그들에게 땅을 주리라. 이 가나안은 영적으로 보면은 영생 천국을 이야기하면 천국을 예표하는 거예요. 자, 이 땅을 얻게 된다 하는 것은 지금 현대 교인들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은 좀 더 영적으로 깊이 보면은 이 땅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은 성경에 보면 땅을 이야기할 때 밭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깊은 영적인 의미를 보면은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이 땅이에요. 예수님께서 땅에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네 가지 땅의 비유를 이야기할 때도 돌밭, 길밭, 길바깥, 가시밭 이런 뭡니까 옥토 이것 이야기할 때 보면 마음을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땅을 얻게 된다 하는 의미는 첫 번째, 여러분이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제일 먼저 얻게 되는 땅이 어떤 땅인 줄 압니까? 바로 내 마음을 얻는 거예요. 내 마음. 지금 여러분 마음, 여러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마음이면 왜 여러분 마음대로 못합니까? 왜 내 거면 내 마음대로 못해? 이게 내 것이 아니야. 내 것 같지만은 뭐에게 뺏겼어 지금. 누가 내 땅을, 이 땅은 내가 농사, 내 거면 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내 농사를 못 짓고 다른 것이 와서 가라지를 뿌려가지고 열매를 맺는 것, 좋은 이 뭡니까? 곡식을 맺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엉겅퀴와 이런 것들이 자라있어. 이건 누가 뿌렸습니까? 성경에 보면 이 사단이 갖다 뿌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내가 컨트롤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내 멋대로 그냥 놔버리는 겁니다. 내 생각 같으면은 내 마음이 참으로 온유하고 겸손하고 아름답고 옥토가 되어서 참으로 멋지게 하나님 영광 돌리고 멋지게 살고 싶은데, 그러고 싶은데 그게 그렇게 됩니까? 어떻게? 안 되잖아요, 잘. 뭔가 하면 내 속에 뺏겨서 그래, 뺏겨서. 이것을 정복해야 돼. 이것이 내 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이런 것들이 정복되어집니다. 내 땅을 얻어, 내 마음을 얻어, 내 마음을 내가 할 수가 있어. 옥토를 만들어서 내 땅, 우리의 땅은, 우리 마음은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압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아름다운 곡식을 맺어서 하늘 창고에, 천국 창고에 들여야 할 옥토요, 옥토. 이 좋은 밭이어야 돼. 그래야만 그렇게 맺은 열매들은 영원한 천국에서 상급으로 나에게 주어집니다. 농부가 열심히 농사 지어서 정말 알곡을 거둬서 가을에 추수해 놓게 되면은, 창고에 들어게 되면은 겨울 내내 그 곡식을 먹지 않습니까? 그러나 농사를 지었는데 전부 엉겅퀴가 나고 알곡이 없게 되면, 쭉정이만 나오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수고, 봄부터 가을까지 수고하지 하지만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우리가 내 마음에 말씀으로 채우지 않으면은, 말씀이 내 속에 온전히 채워져서 이 말씀대로 살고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땅을 얻어, 내 마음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우리 에버그린 성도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정복하고 여러분 마음을 옥토로 만들어서 이 속에 있는 가라지들 싹 뽑아내고 사단이 가라지 뿌리지 못하도록 딱 정신 차리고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를 심으면은 미니멈 30배가 맺히고 60배가 맺히고 100배가 맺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30배, 60배, 100배는 내 맘대로 안 돼요. 왜냐하면은 성경에 보면 뭐라 그러는가 하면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모두가 다 5달란트 받은 것 아니에요. 모든 열매가 다 100배 맺히는 것 아닙니다. 어떤 열매는 30배 맺히고 또 어떤 종류는 60배가 맺히고 어떤 종류는 100배가 맺히는 거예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탤런트가 있고 능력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있어. 30배도 잘했어, 60배도 잘했어, 100배도 잘한 줄 믿습니다. 이런 열매를 맺어야 돼. 이것이 뭔가 하면 땅을 얻는 거예요. 땅을 얻는 거. 두 번째 얻어야 될 땅이 뭔 줄 압니까? 내 땅을 잘 정복하고 나면은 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준행함으로 내 마음이 잘 이 뭡니까? 옥토로 만들어가면 내 땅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으로 붙여준 내 주위의 땅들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내 주위의 땅이 뭔 줄 알아요? 먼저는 가장 가까이 내 밭 바로 옆에 붙어있는 여러분 남편이요 아내요, 여러분 가정의 식구들입니다. 자녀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준 땅이에요. 거기다가 직장에 가면은 또 사람들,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교회에 가면 교회 동료들, 여러분 만나는 삶의 바운더리에 있는 모든 이 땅들, 이것도 점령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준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이 루트가 바로 내 주위에 붙여준 이 땅에, 이 땅을 얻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건 외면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준 땅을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아예 저 사람은 아이고 성격이 못됐고 나하고 좀 성격이 안 맞으니까 저 사람에게는 내가 뭐 빛을 안 비춰, 저 사람이 복음 안 전해. 여러분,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신 것을 내가 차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먼저 붙여준 내 바운더리에 이 땅을 얻어야 돼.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빛을 통해서 그들도 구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겐 사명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꼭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돼야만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한 명 한 명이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명자요, 하나님이 파송한 대사요 선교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깨어나야 됩니다, 이 시대. 그리고 세 번째 얻는 땅이 뭔 줄 압니까? 아까 말했듯이 이 가나안 땅은 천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게 되는 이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가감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가감하지 말라는 말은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마라, 이런 의미인데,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여러분 이걸 잘못 생각하면 돼. 아이고, 이 66권이 다 하나님 말씀인데 이걸 그럼 전부 가르쳐야 되네, 아니면 이걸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떤 의미인가 하면 가감하지 말라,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내 생각을 끼워 넣지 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기에 말씀이 중심이 되고 말씀이 센터가 되고 이 말씀에 내가 부딪혀서 내가 변화되어야지, 그 말씀에 말씀이 있으면은 그 말씀에다가 내 생각을 가미하고 내 식으로 내 방식으로 내 주장으로 이렇게 말씀을 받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돼야지 내가 중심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돼. 이 시대에 가만히 보면은 성도들, 많은 성도들이 어떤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돼. 내가 중심이 돼. 내가 말씀의 잣대로 봐서 내가 변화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변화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내 식으로 생각을 하려고, 내 식으로 풀고 내 방식대로 생각하고 내 방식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자기가 변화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변질시키는 거예요. 자기가 변화되기 싫으니까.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지 마라. 자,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되어져 버렸어요. 예수님 당시에 보십시오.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이 사람들 전부 자기는 변화되지 않고 자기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킵니다. 그런데 그 자기식으로 지키는 그 하나님 말씀은 온전한 하나님 말씀이 아니요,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갖가지 유전을 만들어버립니다. 뭡니까? 장로들에게 내려온, 조상들에게 내려온 유전을 만들어 가지고 어떤 그런 것을 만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변질시킨대. 예수님께서 딱 지적한 것이 뭔 줄 압니까? 성경에는 5계명에 보면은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은 부모를 공경하면 되는데 부모 공경하기가 쉽습니까? <laughs> 얼마나 어렵습니까? 사실 어려우니까 어떻게 한 줄 압니까? 부모 공경하니까 공경하기가 너무나 힘드니까 자기를 변질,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켜가지고 부모를 공경하는 대신에 부모에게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하면은 그걸 고르반 그럽니다. 하나님께 드렸다 하면은 부모를 공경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면서 부모를 공경 안 하고 전부 부모 공경하는 대신에 하나님 섬긴다고 그러고 앉았는 거예요. 이게 엉터리란 겁니다. 엉터리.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우선하고, 부모 공경하는 건 부모 공경하는 것이고 하나님 섬기는 건 하나님 섬기는 건데, 부모 공경하는 것이 싫으니까 하나님 섬긴다고 핑계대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 지금 보십시오. 교회 나오기 힘들잖아요, 사실. 교회 나오려면 내 시간 들여야죠. 차비 들여야죠. 기름값 들여야죠. 거기다가 교회 나오면 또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면서 또 때로는 상처받기도 하죠. 싸우기도 하죠. 이러니까 어떤가 하면은 에이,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다 그랬는데 우리 안방에도 계시고 화장실에도 계시고 어디나 계신다 그랬는데 하나님 계신 곳에서 예배 드리면 되지 하면서 어떤 식으로 바꿔버린 줄 압니까? 아, 교회 안 나와도 돼 하면서 인터넷 앞에서 주일날 교회도 안 가고 그 앞에서 그냥 그 클릭 클릭하면서 그것도 골라갖고 설교를 들어. 딱 클릭해갖고 설교 듣다가 아이고 저 설교가 내 마음을 치는 것 같으면 에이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위로하고, 지금 쉽게 말해서 내 마음이 지금 죄짓고 가는데 그거 위로하는 거, 아이 잘한다 잘한다 이런 설교만 찾아가지고 들으면서 하나는 하나님 섬긴다, 하나님 예배 드렸다. 이게 예배입니까? 이게 뭔가 하면 자기식으로 오늘 보면 말씀을 가감하는 거예요. 자기 방식대로 말씀을 지킨, 자기 방식대로. 사복음서가 있으면 이 복음서대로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사복음서에다가 하나 더 써. 내가 복음이란 걸 써가지고 내 식으로 내가 하나님 돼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고르는 거예요. 골로. 나에게 맞는 것만 고르는 거예요. 내가 죄 지은 것도 합리화시킵니다. 어떤 식으로 하면 내가 한 것은 그거는 하나님이 인정하네. 그걸 골라, 하나님 말씀을 골라가지고 그걸 합리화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이 바로 가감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감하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이 말씀을 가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요한계시록에서는 뭐라 그런 줄 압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더하면은 성경에 기록된 이 진노와 이런 것을 더할 것이요, 네가 만약에 말씀을 빼버리면은 내가 생명책에 네 이름을 빼봤다 그랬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이 중심되어서 내가 거기에 깨어지고 내가 변화되지고 내가 예수를 닮아가야지. 나는 가만히 있고 예수가 나 닮길 바래. 이런 식으로 자기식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 뭐라 그런지 알면 그런 식으로 예수 평생 믿어도 주여 주여 평생 외치다 할지라도 예수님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내가 너를 모른다. 내가 너를 모른다 이렇게 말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 가감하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바로 자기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위험한 겁니다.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신앙이 성장한다는 것은 내가 말씀 앞에서 내가 깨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내가 변화되어야지, 내가 변화되지 않고 말씀을 골라서 나한테 짜맞추기 식으로 내 식으로 신앙생활이 가장 위험하다는 사실. 그런데 이 시대 참 그런 사람 많아요. 자기 고집 내려놓지 않습니다. 10년이 가도 내려놓지 않아. 자기가 변화되려고 안 해. 이건 무서운 거예요. 이건 무서운 겁니다. 전부 자기가 중심에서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 그래. 자기는 무조건 옳고 모든 게 잘못돼. 설령 설교를 듣다가 내 마음에 치면은, 내 마음에 찔리는 소리 하면은 뭘 어떻게 말하는 줄 압니까? 설교가 잘못했다 그래. <laughs> 쉽게 말해 내 마음에 치는 소리면 말씀이 잘못했다 그래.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이러니까 주여 주여 백날에도 변화되지 않고 예수님이 나는 모른다 이렇게 말한다. 말씀 가감하지 말고 이 말씀 앞에 온전히 내가 서서 그 말씀이 방망이 되고 그 말씀이 생명되고 능력되어서 내가 부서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빨리는 안 되더라도 자꾸 그 말씀에 부딪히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무너질 때 내 생각이 없어지고 내 꾀가 없어지고 내 방식이 없어질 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방식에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거예요. 준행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 말씀 앞에 여러분 순종되어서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살아서 역사해서 여러분의 삶이 한 발짝 한 발짝 예수께로 닮아가고 예수의 그 걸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부탁드립니다. 예수가 걸어간 간 길을 가면은 처음에는 예수 믿는 게 어떤 줄 압니까? 처음에는 십자가로 향합니다. 처음에는 힘들어. 그러나 십자가를 통과한 후에는 어떤 줄 압니까? 그 다음에는 부활을 향해 생명이 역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는 줄 압니까? 승천해서 하나님 우편의 영화의 자리에 앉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갈 자리가 바로 그 자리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다 영화롭게 영화로운 자리에 올라 참으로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생명의 면류관을 쓰고 참으로 그 많은 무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한다는 사실, 힘들지만은 이 길을 한 발 한 발 따라가는, 그러기 위해 내 자신이 말씀 앞에서 부서지고 하나하나 녹아지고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영화롭게 면류관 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